네, 전셋값 상승세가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2009년 3월 달부터 시작된 전세가격 오름세가 지금 78개월째 상승세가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이 최장 기간인지 좀 과거 수치와 좀 비교를 좀 해보도록 하죠. 특히나 이제 올가을에는 최악의 전세 대란이 올 거란 전망까지 나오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자, 여기 보시다시피 최근에 2009년부터 지금 올해까지 78개월째 전세 가격의 오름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과거에서는 볼 수 없었던 굉장히 이례적인 현상이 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가을이면 워낙 이사가 많기 때문에 또 최악의 전세 대란까지 예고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럴 때 경매로 전세 대란도 피하고 내 집 마련을 좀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경매시장 틈새를 공략해서 두 배의 수익을 올리는 경매의신 저자입니다. 자, 우리 옥션 이성용 대표 모셔보도록 하죠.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이제 올가을이면 정말 최악의 전세 대란이 올 거다 이런 얘기 뉴스에서 좀 많이 나오고 있어서 걱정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우리 이성용 대표한테 도움을 청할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글쎄요, 제가 돈을 해드릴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서.
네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실 이제 경매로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같으면 투자 목적하고는 조금 다르게 좀 깐깐하게 살펴봐야 될 것도 많을 것 같거든요.
네,
실제로 경매로 내 집 마련도 뭐 그렇게 어려운 얘기는 아닌 거죠?
맞습니다. 경매라는 제도에 따라서 사는 방식이 틀릴 뿐이지, 예, 틀려지는 건 없죠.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 또 경매를 통해서 이 올가을 예고되고 있는 최악의 전세대란도 피하고 여러분 내 집 마련의 기회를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방송 도중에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요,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또 이성용 대표가 직접 전화 받아서 여러분의 고민까지 말끔하게 해결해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죠. 서울 지역번호 02-6938-2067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좀 시작을 해볼 텐데 이미 한 시청자분이 사연을 보내주셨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오늘 어떤 사연이 있는지 경매 사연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네,
네, 경매로 낙찰을 받았는데 채무자가 돈을 갚았어요. 제 물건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심심치 않게 이런 사례들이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많아요.
네,
일단 경매가 진행되는 이유는 채권자가 경매 신청을 했고, 그리고 채무자는 돈을 못 갚았기 때문에 경매를 진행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언제든지 낙찰자가 잔금 납부하기 전까지는 채무자가 돈을 갚을 수 있어야죠.
네,
강제로 내 자산이 팔려나가고 있는데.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는 취하가 된다 그래요.
네, 네.
채무자가 돈을 갚았다. 취하가 된다는 건 모든 걸 물거품으로 하고 무효로 하겠다라는 소리예요. 돈 갚았으니까.
원래 돈을 못 갚았기 때문에 경매가 진행이 된 건데 이렇게 낙찰자가 정해졌음에도 불구하고 돈을 갚게 되면 취하가 되는 거군요.
맞습니다.
모든 경매 물건이 해당이 되는 건가요?
예, 모든 경매 물건이 해당이 되는데, 이제 오늘 말씀드릴 주제에 따라서 이미 경매로 가느냐 아니면 강제 경매 태생으로 경매가 진행되는 거냐에 따라서 같은 취하가 되더라도 나한테 단타 수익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닥쳤던 개가 이제 지붕 쳐다보는 꼴이 될 수도 있는.
네. 네. 아, 그러니 굉장히 중요한 지금 포인트를 말씀해 주셨는데 임의 경매냐 강제 경매냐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다 말씀을 주셨는데 워낙 용어가 네.
맞아요. 낯설죠? 단어가.
네네.
간단하게 우리 이거 개념을 잡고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수익이 되는지 알아가 보자고요.
네.
임의경매는요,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은행이 돈을 빌려줄 때 해당 부동산을 담보로 잡죠. 그리고 등기부에 적어놓죠. 얼마 빌려줬고 언제 갚는 날짜이고 다 적혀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담보로 권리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돈을 안 갚았어요. 날짜가 다 됐어요. 이미 다 명시가 등기부에 되어 있는데 소송이 필요한가요? 소송이 필요 없어요.
아니죠.
분쟁거리가 없는 거예요.
예.
다 나와 있는데.
네.
그러면 임의로 그냥 은행에 경매 신청한다 해서 임의 경매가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반대로 강제 경매는요.
네.
그 부동산, 채무자의 부동산을 담보로 잡아둔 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나한테 채권은 있다? 그때 소송을 통해서 채권 확인 판결을 받아서 이 판결문으로 그 부동산을 담보 잡은 적은 없지만 강제로 경매 진행시켜버리는 게 강제 경매예요.
그러니까 이제 강제 경매 같은 경우는 이제 은행에서 그렇게 경매를 진행시키기보다는 일반 채권자들이 많이 이제 판결문을 통해서 그 판결문을 가지고 이제 집행을 하게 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럼 여기에서 바로 이제 틈새 좀 꿀팁이 있는 거겠죠?
네.
네.
자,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임의경매든 강제경매든 우리가 낙찰을 받기 위해서는요, 손품, 발품 다 팔아서 분석하고 조사하고 판단하고 심하게는 이제 부부싸움도 일어나요. 의견이 <laughs> 맞지 않아서 이걸 사느니 마느니 하다가 끝에 결단을 통해서 낙찰을 받았는데 잔금을 내기까지 2주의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네. 그렇네요. 예.
2주 뒤에 30일의 잔금 납부 기간을 줘요. 내가 잔금 납부를 하기 전까지는 낙찰자라도 소유자가 아니잖아요. 그럼 이 사이에는 언제든지 채무자는 돈 갖고 와서 취하시켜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잔금을 납부하기 전까지는.
그렇죠.
네.
그러면 임의경매 같은 경우에는 낙찰자는 정말로 닥쳤던 개가 지붕을 쳐다보고 있는 모양새가 돼버리는 거예요. 모든 게 물거품이 되는 거예요.
시간, 뭐 비용 다 들였을 텐데, 네.
그럼요.
다시 원 상태로.
그리고 내가 그럼요.
예.
낙찰받아서 1등도 했는데 이게 얼마나 억울하고 이게 허무해요.
그렇죠. 예.
그런데 말이죠. 지금부터 이제 강제경매는 어떻게 틀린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제 TV에서 이제 포크로 과일을 찍어서 드시던 분들은 잠깐 포크를 내려놓고 <laughs> 집중을 해주세요.
네.
자, 강제경매. 낙찰받았어요. 똑같이 채무자도 취하를 시킬 수가 있다? 그쵸?
네.
똑같이 2주 뒤에 잔금 납부 기간이 주어져. 이것도 똑같네. 그런데 말이죠. 강제경매일 땐 채무자가 취하를 시키기 위해서는 낙찰자의 취하 동의서를 첨부해야 됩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음.
낙찰자의 취하 동의서를 첨부하지 않으면 경매 취하가 안 된대요.
그럼 낙찰자의 어느 정도의 그 동의를 구하려면 좀 자세를 낮춰야겠네요. <laughs> 예.
그렇죠. 그래서 낙찰자 입장에서는 내가 온갖 고생을 다해서 머리 아프면서 머리 싸매고 고생해서 낙찰을 받았는데 취하를 시킨다고 하니 나도 이만큼 노력한 만큼 어느 정도는 받고 싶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협의된 그 금액만큼이 2주 안에 나오는 단타 수익이에요.
아, 그러니까 소정의 금액을 주면서 낙찰 취하 동의서를 얻어야 되는 거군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1억짜리 아파트가 있어요.
네.
최저 입찰가가 6천까지 떨어진 거예요.
아, 한번 유찰이 돼서.
내가 이거를 8천만 원을 낙찰을 받았다?
예.
잔금 내고 소유자 되면 2천만큼 내가 수익이 생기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이 취하를 시켰어요. 이때 봐보세요. 최저 입찰가가 6천인데 8천을 받았다 그랬죠. 입찰을 할 당시에 입찰 보증금은요, 최저 입찰 가능 금액의 10%를 걸고 입찰합니다.
네.
그럼 얼마 걸었겠어요? 내가 600만 원 걸었죠.
그렇죠.
근데 취하를 시켰대. 그러면 봐봐요. 내가 200만 원 요구해서 협의가 됐어요. 그래 내가 받았다. 취하 동의서를 써주면서 이때 나는 현금 600으로 2주 안에 200만 원이란 수익을 얻은 거예요.
600만 원으로 2주 동안 200만 원의 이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투자처가 있을까요, 또?
그렇죠. 뭐 3금융권의 예금 금리가 아주 좋은 거를 투자를 한다고 해도 2주 만에 200이 안 나오고, 웬만한 주식 형편도 현재 수익률을 봐도 2주 만에 어떻게 올릴 수가 있나?
네. 그렇죠. 네.
가능한 건 있을 수가 있어요. 옵션 상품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벤츠를 탈 수도 있다?
아, 그건 너무 위험하죠.
<laughs> 그래서 그만큼 굉장히 좋은 수익이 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자, 600만 원으로 한 2주 동안 200만 원의 수익, 그 수익률로 따지면 어마어마한 수익률인데 아까 옵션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원래 좀 주식 이런 쪽 알고 계시나 봐요.
그렇죠. 아니, 그냥 떠든 겁니다. <laughs> 잘 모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워낙 이쪽 전문 분야시니까.
네.
네, 그럼 여기에서 이제 포인트는, 자, 그렇다면 이제 강제 경매로 진행되는 물건 중에서도 소송 취하 가능성이 높은 물건을 골라내는 안목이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네.
이왕이면. 그렇죠?
네네.
이왕이면 내가 취하를 안 했으면 그래도 내 수익은 되는 물건으로 입찰을 해야 되겠죠? 그랬을 때 내가 이왕이면 취하가 될 가능성이 높은 물건을 고른다고 하면 뭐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상대방이 그 부동산의 가치 대비 채무 금액이 작은 물건을 고른다면 갚을 가능성이 높겠죠.
네. 그렇네요.
그렇죠.
예.
혹시 표 준비된 거 있나요?
네, 어떻게 하면 또 물건을 잘 골라낼 수 있는지, 자, 먼저 이 표를 좀 보도록 하죠.
제가 낙찰 받은 사례 물건이네요.
네.
자, 경매 구분 한번 보시겠어요? 빨간색으로?
아, 이렇게 원래 표시가 되는 거예요?
네.
임의경매인지 강제경매인지.
네, 그대로 갖고 온 거거든요.
네.
강제 경매고요.
네.
그 밑에 감정가가 2억 6천이죠.
네.
최저 입찰가는 1억 8천까지 떨어진 상태에서 채권 청구액 봐보세요.
그렇죠.
6천만 원밖에 안 되네요.
그렇죠.
예.
2억 6천의 자산을 6천만 원을 갚아버리면 취하를 시킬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게 6천만 원 때문에 이게 경매에서 넘어간다고 하면은 원래 소유주도 되게 억울할 것 같고, 예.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판단을 해보는 거예요. 감정가 2억 6천짜리 아파트가 진행이 되는 데 있어서 6천만 원의 채무금액까지 안 될 때 이 사람의 채무자가 자신의 자력으로 이 돈을 갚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잘 판단해 보면은 확률적으로 나와요.
네.
예를 들어 가지고 6천만 원이라 하더라도 등기부 등본을 보니까 온갖 캐피탈부터 온갖 카드 연체를 통해서 가압류가 쫙 들어와 있어요.
네. 네네.
하다못해 개인 가압류를 봤더니 사채까지 쓴 거야.
네.
이러면 6천도 못 갚겠죠.
그렇죠.
그래서 등기부 등본을 보면은 등기부 등본과 채권 청구액을 보면은 어느 정도 감이 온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강제 그 경매로 진행되는 물건 중에서도 소송 취하 가능성의 물건을 골라내는 그 방법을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런 줄 알고 낙찰을 받았는데 만약에 취하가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만약에 취하가 안 되면 원래 목적한 대로 수익을 내는 거죠.
아, 그렇네요.
그래 다음 표를 보시면은 아나운서님 말씀하신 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예, 예. 네, 네. 네. 네.
다음 표 보여주세요.
자, 취하가 안 된다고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죠? 아, 궁금해져요, 정말. 아, 원래대로 그럼 계속해서 어느 시세 차익을 노리거나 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자, 아까 그 아파트예요. 자,
아, 아까 좀 전에 사진에서 나왔던 그 아파트요?
최저 입찰가 1억 8,200이니까 입찰 보증금이 얼마예요? 밑에 10%니까 1,820만 원이네요.
네.
전 이것을 걸고 2억 1,921만 원의 낙찰을 받았어요. 자, 1,820만 원이 묶여있는 상태입니다.
네.
근데 결과를 보세요. 취하가 됐어요.
네.
이때 제가 뭐 많이도 말고 딱 200만 원을 받고 취하 동의서를 써줬습니다.
네.
그래서 2주 안에 이제 1,820만 원으로 200만 원의 수익을 올렸고요. 만약에 취하가 안 됐다고 하면 어떻게 수익을 올렸을까요?
네.
감정가가 2억 6천이죠. 2억 1,900에 낙찰을 받았잖아요.
네.
자, 이제 잔금 내야 되겠죠.
그렇죠.
2억 1,900 대비 80%의 대출을 받는 겁니다.
네.
경락잔금 대출을.
네. 그럼 한 1억 6천 정도 받겠네요.
예, 1금융권에서.
예.
그러면 약 최대로 많이 받으면 현금 한 4천만 원 정도밖에 투입을 안 시킬 수가 있어요.
그렇네요. 예.
그리고 실거래가 보여주세요.
네. 실거래가 얼마에 팔게 되는 거죠? 아, 네.
실거래가를 보게 되면은 2억 9천대에 팔리고 있네요.
아, 예.
보이시죠? 저 얼마에 받았어요?
2억 1천?
그쵸?
네.
그럼 얼마의 수익이 나오는 거죠?
한 8천만 원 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럼 8천만 원에서 1년 만에 제가 양도를 했다고 치면은 절반 툭 자르면 얼마죠?
예. 양도소득세도 내야죠. 4천만 원?
그쵸?
예.
그럼 그 수익만큼이 저한테는 수익이 돌아오는 거예요. 현금 4천만 원으로.
아, 현금 4천만 원으로 1년 만에 4천, 그러니까 세후 수익이 4천만 원.
그렇죠.
수익률 100%인가요?
그렇죠.
아, 이렇게 이 경매 시장에서 이 틈새 물건 여러분들 잘 공략해 보신다면은 정말 요즘 같은 초저금리 시대에 가장 또 유용한 재테크 방법이 아닐까 싶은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서울 지역번호 02-6938-2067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지금 어떤 시청자분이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고 해서 좀 전화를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방송 종종 보시죠?
네.
네. 자, 오늘 이 경매 물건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어서 전화 주신 것 같은데, 자, 대표님하고 바로 좀 인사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 <laughs>
네.
네.
네, 전 그 대표님 책을 다 읽어봤거든요. 그리고 이제 경매 초보자인데,
훌륭한 질문자네요. 예.
그래서 제가 경매를 그렇게 이제 좀 공부하고 경매 낙찰을 받고 이제 명도에 있어서 궁금한 게 있어서 전화를 드렸어요.
네.
네, 제가 저희 동네 이제 24평 아파트를 낙찰을 받고 이제 잔금 납부까지는 한 상태거든요.
네. 소유자가 되셨네요.
그래서 이제 네네. 그리고 이제 거기 이제 주인이 살고 있는 게 아니고 임차인이 살고 있어서 그 경매 물건에 이제 제가 찾아갔거든요.
네.
명도를 해야 되니까 찾아갔는데 그래서 이제 저는 제 딴에는 이제 넉넉하게 생각을 하고 뭐 한 달 반 정도를 드릴 테니까 이사를 부탁드린다고 그렇게 했는데 이제 그 임차인이 대항력이 없어요.
네. 그쵸.
네, 대항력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사비로 한 300만 원을 계속 요구하는 거예요.
네.
네, 저는 이제 초보니까 이제 법적 뭐 이런 것도 잘 모르고 좀 부드럽게 좋게 좋게 잘 해결하고 싶은데 제 입장에서는 이 요구 금액이 좀 너무 크니까 벅차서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하고 한번 대표님께 여쭤보려고요.
그렇죠. 자, 임차인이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은 낙찰자한테 비워줘야 된단 말이죠. 그런 입장이 그렇죠.
원래는 그렇죠. 법적으로는. 예.
그런데 이제 사실은 이사비를 줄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의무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이사비를 줄 의무는 없는데 이제 조금 빨리 절차상 편하게 가자 해서 이사비를 주면서 위로금으로 주고 갑자기 이사 나가게 됐으니까 주고 빨리 정리하는 차원에서 이제 요구를 하면 받아주는 건데 300만 원 금액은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네. 네네. 네. 그렇네요.
그래서 지금 질문자님께서 해야 되는 것은 법원에 잔금을 납부하실 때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도 하시면서 인도 명령 신청하셨나요?
아니요, 아직 인도 그런 건 안 했는데.
제 책에 안 썼나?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빨리 가서 법원에 인도 명령 신청을 하시면은 2주 뒤에 그 임차인에게 인도 명령 결정이 되었다는 통지문이 갑니다.
네. 아,
그게 가고 나면은 이제 지금 낙찰 받으신 질문자님께서는 인도 명령 결정문을 가지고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는 권한이 생기는 거예요.
음,
그럼 강제 집행을 신청하세요. 네? 강제 집행 신청을 하시면은 대략적인 비용 견적이 나오거든요.
네, 네. 네네.
24평형인 거 보니까 200을 안 넘을 거예요.
아,
제가 150으로 자꾸 말씀을 드릴게요. 150만 원으로 나오면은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임차인 찾아가서 강제 집행을 해도 150만 원이면 됩니다. 근데 제가 어떻게 300을 주면서 강제 집행을 포기하겠습니까? 150만 원을 어차피 강제 집행 비용이니까 이걸 대신 드리면서 나가신다고 하면은 강제 집행을 취소할 것이고, 만약에 300을 요구하신다고 하면은 저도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 경매를 낙찰받았기 때문에 150만 원이 드는 강제 집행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선생님이 선택하여 주십시오. 로 가세요.
아, 네네.
마지막에는 150 수준에서 협의가 될 겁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시청자님.
예.
네, 사실 이렇게 임차인 안 나가면 많이 골칫거리인데 어떠세요? 오늘 좀 전화 연결 해보니까 어떤 해결 실마리 좀 찾으셨죠?
네네. 네, 중요한 거를 제가 안 해놓은 것 같아서 얼른 진행시켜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언제든지 또 문의사항 있으시면 오늘처럼 전화 주시면 되겠고요. 또 앞으로 우리 옥션 이성용 대표 꾸준하게 연락하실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을 것 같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차후에 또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전화 연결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실제로 전화를 연결해서 들어보니까 이렇게 임차인이 안 나가는 경우는 종종 있잖아요.
굉장히 많아요.
이사비를 엄청 요구하기도 하고, 예, 그런데 그러니까요.
심리전을 합니다.
그런데 아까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해 주셨는데 소유권을 이전을 하면서 그 인도
인도 명령 신청을 함께 하는 거죠.
명령 신청. 예.
그날 하면서.
그러면 이제 강제로 집행할 수 있는 그게 권한이 생기는 거군요.
인도 명령 신청을 안 하잖아요.
네.
그리고 6개월이 그냥 지나갔어.
네.
그럼 그때는 이제 인도 명령 신청 못 해요. 기간이 지나서 이제 또 소송해야 돼. 이게 뭐야?
너무 복잡해지네요.
그러니까 무조건 임차인 만나기 전에 인도 명령 신청부터 하는 거예요. 15,000원이면 하니까.
네. 인도 명령 신청을 해가지고 강제 집행을 할 권한을 갖게 되면은 이제 그 임차인한테 이렇게 하든지 저렇게 하든지 난 이렇게 할 것이다 하면은 네.
그렇죠. 선택을 그쪽이 하도록 밀어주는 거죠. 그럼 난 머리가 덜 아프잖아.
그러네요. 강제 집행 안 하게끔 좀 하는 방법으로 하자 이렇게 회유를 하는 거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지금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 혹시 임차인이 안 나가서 조금 많이 고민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까지도 꼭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많은 분들 좀 전화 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좀 바로 받아보도록 하죠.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방송 종종 보시나요?
예, 잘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또 경매 물건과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어서 전화 주신 것 같은데, 자, 어떤 부분이 궁금하신가요?
아, 제가 경매의신 책을 잘 재밌게 보고요.
네네.
지금 이성용 대표님한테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 프로를 잘 보고 있었는데,
네.
이번에 제가 경매 낙찰을 받으려고 지인에게 추천을 받은 물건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서울 좀 도심에서 좀 가까운 데서 찻집을 운영하는 게 계획이라서 좀 알아보던 중에,
네.
마시는 찻집,
예?
찻집, 카페 말씀하시는 거죠?
예, 카페요.
예. 네네.
카페를 알아보던 중에 토지 계획 확인서를 보던 중에 비옥도 1등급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 비오톱.
예.
네.
그게 무엇인지 좀 궁금해가지고요. 전화를 드렸어요.
아, 너무 어려워요.
그 토지를 지인이 추천해 주시는 분께서 비오톱 얘기를 안 하셨거나 이거 굉장히 수상한데, 비오톱은요, 서울특별시 도시계획 조례로 정하는 행위 규제예요.
<laughs> 비오톱.
그러니까 서울 강남 쪽, 서울특별시에는 대부분 임야 산들이 비오톱 규제가 있단 말이에요.
비오톱.
이게 뭐냐면, 아니, 틀린 거죠.
그게 그린벨트 같은 건가요? 뭐예요? 뭐예요, 그게?
그린벨트랑은 좀 비슷한 개념인데, 식물과 동물이 함께 균형을 이루고 공존하기 위해서 개발을 금지시켜 놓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도시개발을 하면서 최소한의 생태계 보존을 위한 행위 규제. 그러니까 그린벨트랑 좀 비슷한 개념으로 가네요.
네. 네네네. 비오톱.
근데 이 비오톱은 5년마다 타당성 검토를 하면서 1등급부터 5등급까지 나눠서 이제 관리를 한단 말이에요. 여기는 어떠한 개발도 할 수 없는 곳이에요.
아, 등급도 있군.
찻집, 카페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니까 이런 목적이시라고 하면 낙찰을 받으세요. 내가 비오톱의 산지를 낙찰을 받아갖고 그쪽에 돌아다니는 멧돼지와 토끼에게 내 땅의 이용료를 받겠다. 그러면 낙찰을 받으셔도 되는데 어떤 개발을 하겠다고 했을 때는 절대로 못합니다. 그리고 비오톱 몇 등급이었나요? 1등급일 것 같은데 서울특별시?
예, 1등급이었습니다.
예, 그게 2등급, 3등급, 4등급, 5등급도 지나서 비오톱에서 해제되기까지 5년마다 그거 어떻게 걸고 카페를 하겠다고 낙찰을 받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등급이면 거의 강력하게 규제되는 지역인 거죠.
그렇죠.
예.
지금은 서울특별시에서만 이 규제를 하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는 더 나아가서 지방까지도 확산해서 비오톱 규제가 들어갈 예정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비오톱 규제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갑자기 흥분하면 안 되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는 좀 흥분하실 만한 내용인 것 같아요.
몇몇 기획 부동산들이 멀쩡하게 멋있게 생긴 임야 산들이 있어요.
예. 예.
대지처럼.
네.
이런 거를 이렇게 이용하면 어떻겠냐 하고 이제 기획부동산들이 영업을 하게 되면은 또 근사하거든요. 뭔가 될 것 같아.
네. 네.
그렇죠? 아까 비즈니스용 뭐 카페라든지 서울 이렇게 많이 사기를 당하신 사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네.
여러분들이 그 땅을 사실 때 추천을 받을 때 임야다. 그럼 반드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토지 사용 명세서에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그거를 보시고 비오톱 등급이 매겨져 있으면 여러분들은 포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아, 시청자님.
예.
네, 뭐 거기 입찰 지금 참여하신 건 아니시죠?
예, 아직 참여는 아직 안 했습니다.
아우, 참여 전에 전화 정말 잘 주신 것 같아요.
예, 그러게요.
네, 뭐 경매 좀 여러 번 좀 참여해 보셨어요?
아니요, 좀 이제 지인한테만 추천을 받아서 좀 믿고 이제 하려고 하다 도중에 그런 게 보여서 궁금해서 지금 전화를 드린 거거든요.
네네. 네.
그 지인분도
네.
예.
나쁜 기망행위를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땅은 좋아 보이는데 그거에 대해서 모를 수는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오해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시청자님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세요?
아, 그럼 그 등급이 만약에 높으면 뭐 1등급에서 5등급까지 있다고 하면은 등급이 좀 다른 등급이면 그 가능은 한가요?
네. 아, 근데 5등급이라 하더라도 그 다음에 타당성 검토를 했을 때 계속 5등급으로 냅두자. 그러면은 이제 10년 걸리는 거예요, 이제.
아,
그렇기 때문에 1등급보다는 5등급이 유리할 수 있겠고 어떤 개발 계획의 어떤 지침이 되는 행정 계획들을 보게 되면은 토지공법이라고 하거든요.
어,
그걸 보고서 내가 예상을 해서 투자는 할 수 있겠지만 그것도 모험이에요.
예,
너무 리스크 게임입니다.
그러네요. 예.
예, 알겠습니다.
원래 리스크 좀 즐기시는 편이세요? 그건 아니시죠?
아니요. 예, 그건 아닙니다.
네, 좀 안정적인 투자 하시려면 비오톱은 좀 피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전화 연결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 두 분의 시청자 연결해서 지금 어떤 사례에 대한 얘기를 들어봤는데 뭐 실생활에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혹시 경매 이거 물건 좀 알려주시면서 조심해야 될 포인트 있다라고 하면 어떤 거 있을까요?
오늘 이 물건에 대해서요.
네네네.
이거 내용만으로는 특별한 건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조심해야 될 거는 내가 어느 한 곳에 집중해서 이렇게 집중하다 보면은 중요한 걸 놓칠 수가 있어요.
네. 네.
이거 취하될 것 같아. 100% 취하될 것 같아. 이거 무조건 들어갈 거야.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취하가 안 됐을 때 내가 낙찰받은 그 금액이 수익성을 봤을 때는 내가 나빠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취하가 됐을 때 단타 수익이 목적이라 하더라도 취하가 안 됐을 때 객관적으로 나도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그렇죠?
네.
그것까지 잘 판단을 하면은 꽁을 먹어도 되고 알을 먹어도 되는 상황이 오는 거죠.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강제 경매, 임의 경매 개념에 대해서 살펴봤고, 특히 강제 경매 물건에서 이 소송 취하 가능성이 높은 물건만으로 여러분들이 단기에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비법, 꿀팁을 좀 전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내용 이외에도요, 경매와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요, 언제든지 서울지역번호 02-6938-2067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경매의신 저자죠, 우리옥션 이성용 대표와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